기업 회생 절차를 밟고 있는 태백 오투리조트를 풍력개발업체가 인수하게 됐습니다. 오투리조트를 기반으로 대규모 풍력발전단지를 조성해 운영해 나갈 계획입니다. 황병춘 기자입니다.
태백 오투리조트의 인수 예정자는 풍력개발업체인 주식회사 티큐디 에네르히아. 태백관광개발공사와 주식회사 티큐디는 우선협상 대상자 양해각서를 체결했고 앞으로 십 일간 정밀 실사를 벌입니다. 팔월 이십일쯤에는 본계약을 맺을 예정인데 채권자 등 관계인 집회가 열리고 티큐디가 인수대금 잔금을 내면 구월 안에 인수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티큐디의 에네르히아가 태백에 좋게 좋게 정착할 수 있도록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그것이 우리 태백 시민의 자산이고 그 회사가 바로 우리의 태백 시민의 기상입니다.
티큐디는 오투리조트를 기반으로 한 풍력발전단지 조성이라는 사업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풍력이 조금만 받쳐주면은 지금 현재 어려움을 그 오투리조트 임직원들이 충분히 뚫고 나가서 최고의 리조트를 만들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협상 대상자인 티큐디는 올해 안에 매봉산 풍력발전단지를 인수해 발전 효율을 높여 운영할 예정입니다. 또 오투리조트 일대 삼백 메가와트 규모의 풍력발전단지를 조성하면 연간 천억여 원의 안정적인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계산입니다. 산악 도로를 이용한 승마와 크로스컨트리 코스 개발을 해 리조트 활성화를 꾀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오투리조트를 온전히 인수하려면 회원권자 권리보호와 고용 승계 문제 등을 풀어야 합니다. 또 산지 보존지역과 국립공원 예정지역에 인접한 풍력사업 대상지의 행정 절차 해결도 쉽지 않은 과제입니다. MBC NEWS 황병춘입니다.